안녕하세요 여러분. 수원에서 아파트 찾으셨나요? 아, 요즘 대출 규제가 많이 까다로워지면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. 자금 부족하신 분들도 걱정 없이 입주까지 다 가능한 매물이 나왔습니다. 십삼 층 규모의 건물로 되어 있고 삼십이 세대 일반 분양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삼십 평대 평수를 가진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세대랑 가전 옵션들은 무상으로 다 지원이 되고요. 이 밖에도 간단한 붙박이장 같은 가구들은 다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거실에는 지금 현재 팔십오 인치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고, 이쪽에는 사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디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주방은 저희 주부님들 좋아할 만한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식탁 겸으로 사용 가능하시게 높낮이 조절까지 다 해드렸습니다. 인덕션 깔끔하게 들어올 예정이고요. 광파 오븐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대형 싱크대 나와 있습니다. 냉장고도 다 빌트인으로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현장입니다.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방에도 이렇게 落地窗 넓은 거로 되어 있고 쿵, 쿵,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렇게 난방 조절기도 각 방마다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부부 욕실 비춰주시고요. 안방이랑 남은 방 두 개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正方形 구조입니다. 이쪽에 수납 공간, 이렇게 디피 공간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세탁기 건조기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하수구 같은 거가 다 이제 지하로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넣으시고 쓰시면 되고, 세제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. 중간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중간방에는 이렇게 붙박이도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침대 이쪽에 하나 넣으시고 쓰시면 되고, 제일 작은 방입니다. 방들이 사이즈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落地窗 이쪽에도 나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파티션장으로 干湿分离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지문 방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는 이제 현관인데요. 현관은 고급스러운 브론즈 색상의 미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고 신발 수납장 나와 있습니다. 수원의 귀한 매물 고층 건물로 도시형 아파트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내 돈 안 들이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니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记得点赞关注哦。